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는 것처럼 먹었기 때문에 몸이 무겁고 느리고 피곤했던 것이다. 나는 심기증 환자나 천식 환자가 아니었고 경기가 힘들다고 포기해버리는 그런 선수도 아니었다. 단지 잘못된 방식으로 음식을 먹는 한 사람일 뿐이었다. 세르비아의 노박 조코비치라는 테니스 선수. 하루에 다섯 시간씩 훈련을 했지만 여전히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대요. 평범하게 대회를 하고 있었는데 이 선수가 또 갑자기 경기를 하다가 컨디션이 좋아지지 않은 거예요. 근데 마침 그 경기를 하는 날에 같은 세르비아 출신의 영양학자가 노박 조코비치 선수의 경기를 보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일반적인 단순한 천식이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연락을 취했대요. 체토에비치 박사가 추측하기로는 그게 바로 음식 때문이라고 느꼈던 거죠. 세르비아가 작은 나라라서 알고 보니까 그 체토에비치 박사와 노박 조코비치 선수의 아버지가 아는 사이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호주 경기, 그러니까 노박 조코비치 선수의 경기를 본 육 개월 후에 크로아티아에서 열린 대회에서 진짜로 만난 거죠. 박사는 음식에 대한 민감성이 내 신체를 무너뜨릴 뿐 아니라 정신 상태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고 말했다. 그러고는 내 식사법, 수면법, 생활방식, 자라온 배경에 관해 질문했다. 그리고 이제 박사가 테스트를 할 때 글루텐 민감증이라는 걸 발견한 거죠. 그 밀뿐만 아니라 유제품, 그리고 토마토까지 경미한 민감증이 발견됐대요. 근데 재밌는 게 노박 조코비치 선수 가족이 운영하던 식당이 피자 가게였어요. 피자 도우가 밀가루고 유제품으로 치즈가 들어가고 소스로는 토마토가 들어가잖아요. 그걸 평생 먹고 산 거죠. 그리고 나라 문화상 그 빵이 주는 의미가 우리나라 사람에게 다가오는 거랑 조금 다른가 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으로 치면 밥을 끊어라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그 박사가 뭐 영원히 끊을 필요는 없고 그렇게 이렇게 부담을 안 주는 거죠. 딱 이 주만 시도를 해보고 다시 연락을 달라고 한 거죠. 하루하루 지나면서 느낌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몸이 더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겨났다. 십오 년 동안 나와 함께했던 한밤의 답답증도 사라졌다. 첫 주가 끝나갈 무렵 나는 더 이상 롤, 쿠키, 빵을 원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 주 후에 박사가 베이글을 권합니다. 십사 일 동안 그 음식을 끊고 나서 이걸 다시 먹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느껴보라고 한 거죠. 식단에 글루텐을 다시 들이고 나니 위스키를 마시며 밤을 보낸 듯한 상태가 되었다. 십 대 시절 그랬던 것처럼 느릿느릿 침대에서 빠져나왔다. 어지러웠다. 답답증이 다시 돌아왔다. 그게 바로 증거라네. 박사가 말했다. 자네 몸이 자네에게 그 음식을 먹지 말라고 알려주는 증거 말일세. 나는 그 순간부터 내 몸이 말해주는 것은 뭐든 따르기로 결심했다. 여러분도 막 죽을 것 같이 고통은 안 느껴지지만 뭔가 몸이 부어오른다거나 그냥 뭔가 불편함 그런 거 그냥 넘기시면서 먹어보신 음식 있으신가요? 저는 어릴 때 이제 등에 막 핀을 꽂아가지고 알레르기 검사하는 걸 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많이 나왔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평생 거의 비염을 달고 살았고요. 노박 조코비치 선수는 밀이랑 그러니까 글루텐과 유제품이 정신을 좀 멍하게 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음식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저는 머리카락을 연구소에 보내서 알레르기를, 알레르기는 아니에요. 민감증, 그러니까 음식의 민감도를 테스트하는 검사를 성인이 되고 나서 한 적이 있는데요. 저도 조코비치 선수처럼 토마토에 경미한 증상이 나타났고요. 좀 놀랍게도 쌀에 저는 <laughs> 쌀이 강한 반응을 불러일으킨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밀보다도 더요. 그래서 제가 밀떡을 더 좋아했나 이런 생각도 해보네요. 계란과 우유에는 별로 그런 게 없었어요, 저는. 근데 계란은 원래 좋아하지 않아서 안 먹고, 저는 두유를 먹으면 목이 부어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렸듯이 민감증이라는 게 정말 죽음까지 몰고 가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어, 보통 일반 분들이 글루텐 프리나 뭐 dairy free 같은 거를 요청하실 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유난 떤다 막 이러는 분들 있잖아요. 알레르기도 없으면서 왜 그래? 그런 식의 반응. 어, 되게 상처잖아요. 그, 그렇기도 하고 실제로 그걸 먹었을 때 민감한 거예요. 그러니까 죽진 않는데 본인만 느낄 수 있는 그 피곤함과 집중할 수 없음과 조코비치 선수가 말했듯이 위스키를 마시며 밤을 보낸 듯한 느낌. 이거 정말 고통스럽거든요. 저는 아직까지는 헤이피버용 약을 같이 복용하면서 식이요법을 이제 좀 더 비중을 크게 두려고 노력하는 중이라서요. 최종 목적은 헤이피버용, 그러니까 알러지용 약을 끊는 게 목표예요. 서서히 식이요법에 치중하면서 약을 좀 줄여가고 있긴 한데요. 저는 제 몸에 되게 둔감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병원에 간 적도 거의 없고 아파도 참고 그냥 기분이 이상해도 그냥 내가 이런 사람이지 음식이 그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근데 정말 조코비치 선수가 처음에 이 주 동안 실시하고 베이글을 한번 먹었을 때 다시 그 어지러움증 같은 게 드디어 느껴졌을 때의 경험을 저도 한 거죠. 이제는 알고, 알거든요. 식이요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불과 몇 년 전보다 글루텐에 관해 알려진 사실이 훨씬 많아진 덕분에 요즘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더욱 건강해졌다. 식이요법에 변화를 준 이후 친구들도 알아차릴 정도로 내 기분과 에너지 수준은 안정적으로 변했다. 늘 낙관적인 편이긴 하지만 지난 이 년 동안 심지어 힘든 순간에도 예상보다 그리 심하게 처지지 않았다. 나는 더 이상 불안해하지도 산만해지지도 낙담해서 라켓을 내동댕이 치며 화내지도 않았다. 그런 침착함의 일부는 글루텐이 불러일으킨 두뇌 혼탁 현상을 제거한 덕분이었다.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글루텐프리식의 장점을 추천하고 싶다. 심지어 글루텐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미리 불러일으키는 혈당 급상승은 정말 건강에 좋지 않은 현상이다. 그리고 우리 중 정말 많은 사람들이 유당불내증을 앓고 있기 때문에 유제품도 실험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나는 단지 며칠 동안 식단에서 글루텐을 금했을 뿐이다. 그러자 즉시 내 몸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왔다. 몸이 더 가벼워지고 민첩해졌으며 정신과 영혼은 더 맑아졌다.
이 주 후 내 삶은 바뀌어 있었다. 나는 좀 더 수정을 가했다. 당분을 줄이고 유제품을 끊었다. 그러자 매일 아침 일어나는 순간이 지금까지와 달라졌다. 어린 시절 이래 그런 적은 처음이었다. 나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하루를 신나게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다. 스마트폰 때문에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집중을 잘 못하는 거죠. 매사에 피곤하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brain fog라고 하죠. 뭔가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 같은 느낌. 그런 증상 있으신 분들은, 음, 음식 민감도 테스트를 한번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 테스트 결과를 받았는데도 매번 막 참고해서 엄청나게 체크를 하고 하진 않거든요. 그냥 아, 나는 이런 거에 민감하구나. 그래서 좀 조심하려는 건 있는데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음, 또 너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그냥 노박 조코비치 선수가 했듯이 글루텐 그게 효과가 있다면, 그리고 더 좋아지고 싶다면 데어리도, 그러니까 유제품을 끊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이, 그러니까 설탕이 너무 든 음식은 피하는 거, 그렇게 세 가지만 지키셔도 컨디션이 엄청나게 좋아지신 걸 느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밀가루나 흰 쌀밥을 먹으면, 어, 죽진 않아요. <laughs> 아까도 말했듯이 민감도가 높은 거라서 죽진 않는데, 그런 것들은 저한테 그냥 천연 수면제예요. 저는 먹으면 정말 저도 모르게 골아떨어져 있어요. 여러분도 음식을 먹을 때 유독 이걸 먹으면 피곤해진다 이런 느낌이 드는 음식은 한번 끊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주 정도? 그러고 이제 반응을 보는 거죠. 이 주 후에 그걸 먹었을 때 다시 몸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진다면 그건 여러분한테 안 맞는 게 맞아요. 각종 면역질환, 집중력 저하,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계시다면 식이요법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사실 요즘 글루텐 프리 제품들도 많고 사실 너무 그거에 연연 안 하시고 그냥 진짜 식품, 그러니까 가공된 식품이 아닌 진짜 신선식품들 중에 이제 유제품, 글루텐이 포함된 제품들, 그리고 당 수치가 유독 높은 음식, 그런 것만 피하시면 그냥 건강한 식단인 거죠. 글루텐 프리라고 적혀 있다고 해서 또 가공식품 막 에너지바 같은 거 가공된 제품을 또 많이 먹으면 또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그럼 청취자 여러분들 건강한 식생활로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